오늘은 2023년 6월 20일 화요일 집에 있는 교회 묵상의 집, 말씀이 우리와 함께, 우리가 말씀과 함께. 오늘 묵상 말씀은 로마서 11장 25절에서 36절입니다. 후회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29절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후회에 대해 묵상해 봅니다. 인생은 후회입니다. 후회하지 않는 인생은 없습니다. 오늘 후회하고 다시는 그러지 않으리라 다짐을 해도 다시 후회를 합니다. 사람에게 후회는 벗을 수 없는 옷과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후회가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후회하지 않으십니다. 후회는 사람의 것이지 하나님의 것이 아닙니다. 나는 후회하지만 하나님은 후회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신 것을 후회하지 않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주님의 사람으로 부르신 것을 후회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천국 복음의 사명자로 부르신 것을 후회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후회가 자신을 엄습할 때 결코 후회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후회는 미숙함에 따른 뒤늦은 아쉬움입니다. 후회는 불완전함이 가져온 아까운 마음입니다. 후회는 마지막 하나를 놓친 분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미숙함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우리의 불완전함을 통해서도 주님의 완전함을 이루시고 우리의 실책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일을 이루십니다. 그러므로 후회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복음의 완성입니다. 우리는 추호도 하나님의 후회 속에 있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기대 속에 있습니다. 그러기에 33절에서 36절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라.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 고백이며 찬송입니다. 후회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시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오늘도 묵상의 집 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라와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병으로 아픈 당신에게 주님의 치유가 임하기를 가족의 마음으로 묵상의 집이 기도합니다. 천국 복음 위해 손 내미는 당신에게 오늘도 오병이어 이적의 역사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